공기업만 물론 보는 것도 좋지만 눈을 조금 더 넓혀서.
그러니까 나도 이걸 너무 늦게 알았어. 아, 씨, 왜 하필이면 올해 나타난 거예요?
어.
작년에 나타나지.
야, 작년에 있었어, 나.
아, 너무.
공기업을 지금 준비하는 친구도 굉장히 많은데 뭐 범위를 조금 더 넓히면 또 다른 눈을 갖고 또 다른 도전을 해볼 수 있는지.
아, 예. 공기업 채용 인원이 점점 줄고 있고 내년에는 아마 올해 절반도 안 뽑을 거예요. 공기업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눈을 돌려야 될 텐데, 많은 분들이 공기업 준비하다가 이제 사기업 쪽으로 눈을 돌리실 것 같아요.
음,
지금 뭐 앞으로 뭐 채용 계획이나 기관들의 그런 계획들이 다 좀 좋은 소식이 아니다 보니까 저는 그런 분들이라면 저는 금융권 쪽을 추천드려요.
음, 음,
왜냐하면 우선 첫 번째로는 필기가 우선은 공기업보다는 쉬워요. 은행 필기가.
그러면 문님 말은 공기업을 어차피 준비하는 친구들은 필기시험을 준비하는데, 그쵸?
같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필기시험을 하는 친구들이 지금 공기업 취준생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은행 필기시험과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같이 병행해도 된다는 거잖아.
그쵸, 그쵸. 같이 해도 되고.
음,
그리고 애초에 자기소개서 문항이 비슷한 게 상당히 많거든요.
음,
물론 저는 사기업을 전문적으로 쓴 건 아니어서 잘 모르겠지만 금융회사들과 일반적인 공공기관들의 자소서는 비슷한 항목이 상당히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사용해도 유리할 때, 그리고 공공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도 저는 공통점이 있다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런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은 진짜 말 그대로 우리 사회에 있는 이런 정말 공익적인 그런 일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은행이나 금융 이런 것도 공공에 대한 금융 모두를 이제 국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건 저는 유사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치. 그 유사성이 있지만 그래도 몇 개의 시중은행들은 거기에 뭐 예를 들어서 이익이라든가 세일즈 그런 것들은 그 산업의 특수성만 이제 결합을 시켜주면 되는 거지.
아, 그쵸. 그쵸. 특수성. 예.
그치?
제가 하나하나 떨어졌던 이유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음,
특수성을 제가 결합하지 못했어요.
음,
그걸 극복을 못했기 때문에 조금 안 좋았던 것 같고, 이번에도 농협 자체가 되게 조금 사기업과 공기업 중간에 있는 곳이어가지고 제가 좀 결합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음. 그럼 공기업 취준생들이 좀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우선 하신 분들 계시면 지금 하고 계시는 공부 열심히 꾸준히 잘 하시고, 동시에 경제라든지 금융에 대한 부분도 조금씩만 더 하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은행을 준비하는 사람들 해가지고 경제 지식이나 상식이 그렇게까지 엄청 대단한 사람들이 많진 않다.
음.
다 그만그만한 사람들이고, 오히려 더 많이 알고 있으면 알고 있을수록 뭐 자기 스스로 뭔가 이런 함정에 빠지는 느낌도 저는 예, 들었거든요.
그치. 지식의 함정에 빠지는 거지. 어, 어.
그리고 면접에서 지식에 대한 것도 그렇게 많이 안 물어보더라고요. 너무 이거는 경솔한 말일 수도 있는데.
근데 문님도 항상 그랬잖아. 항상 쫄았잖아. 예를 들어서 금융권 취업이라고 하니까 나는 공기업 취준생인데 나 경제 지식을 모르는 거야.
예.
아까 한국은행 기준금리도 몰랐다고 했잖아.
예, 예, 예.
불과 1년 전에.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
다 알죠.
엄청나게 많이 알게 됐잖아. 그러면 충분히 공기업 정도의 필기시험을 준비한 학생들은 충분히 할 수 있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충분히가 아니라 그냥 이건 무조건 해야 돼요.
어. 음. 근데 방법을 모르는 거잖아.
예.
방법을.
근데 한 가지 좀 방법도 다른 것 중에 하나는 관점이 다른 것 같아요.
어. 그렇지.
공익적인 관점과 사익적인 관점 두 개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잘 결합을 해가지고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그 관점을 가장 쉽게 어떻게 할 수 있어?
아, 그 맞아.
어.
왜냐하면은 저 경제 하나도 모르고
매십경을 얼마나 봤어, 그러면?
우선 저는 매십경을 프로그램은 저는 다 한 것 같고요. 거의 매주 한 것 같고요.
그거,
저는 해봤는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 영상을 이렇게, 아, 그래요?
왜냐면 나도 이거 처음 물어보는 거거든.
아, 저 어떻게 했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더블 모니터를 쓰거든요.
좀 활용 방법 알려줬으면 좋겠어. 어.
한쪽에는 영상을 틀어놔요. 다른 한쪽에는 한글이라든지 워드 파일을 올려놓고요.
음.
말씀한 걸 다 적었어요.
아, 매십경 내가 그 올려준 거를 다 적었다고?
다 적었어요. 그리고 저 다 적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올린 그런 그 opinion들 있단 말이에요.
오피니언.
그걸 참고해가지고 계속 더해 나갔어요.
아, 잘했네.
저는 그거를
아, 얼마나 했어?
면접 볼 때까지 했죠, 계속. 그러니까 지식적인 건 전 그거로 다 때웠어요.
지식적. 그러면 한 대략적으로, 왜냐면 처음 시작하면 또 가닥이 안 잡히잖아.
네.
한 몇 개 정도의 영상을 보면은 정말 아무것도 몰랐던,
그거 한
진짜 떠먹여 줄게, 영상을.
2주차 정도, 한 10개 정도?
10개밖에 안 봤어?
네.
야, 너 너무 조금.
그게 아니라, 제말 그게 아니라, 그거를 보다 보면은 감이 와요.
음. 어.
그러니까 제가 정확한 영상 기억 안 나는데, 여기서 이 영상은 내가 봐야 될 것 같고, 이건 안 봐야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감이 오거든요.
어. 매십경 영상만 본 거야? 아니면 내가 이번에 하반기 때 만든 매십경 테크트리 영상을 본 거야?
아, 테크트리 영상.
테크트리.
테크트리 보고, 그리고 그 면접 노마드 채널을 보면서 그것도 좀 많이 참고를 했었고요.
음. 어. 아, 테크트리는 하나의 영상에 5개씩 내가 막 링크를 걸어줬잖아.
아, 그거다. 제가 그거다. 그걸 했어요.
그거잖아.
예, 그걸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일일이 다 기록했다.
아, 테크트리, 맞아, 맞아. 네.
그럼 그거를 봤더니 그래도 지식적인 내용들이 그걸 보고 공부를 했더니 좀 쉬워졌어?
그쵸. 그쵸. 우선은 기본적으로 면접에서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 그 이상은 안 나오고요.
어. 아, 그래?
기본적으로. 제 생각엔 그래요. 왜냐면은 면접 올려주신 영상들 그거 상당히 제가 생각하기에 일반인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거든요.
어. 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보면은.
아, 그래? 그럼 내가 조금 더 쉽게 해줘야 되나, 이제?
네.
만약에 하게 된다면?
아, 이것도 쉬워요.
아, 그래?
네, 쉽고 그런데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 사람들과 함께 하잖아요.
음. 음.
그 사람들 올린 것도 이제 볼 수가 있잖아요.
그치, 그 카페에서.
하면서 제가 좀 참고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게 진짜 중요한 거지. 아, 문님이 봤을 때는 경제 지식이 하나도 없어. 공기업 취준생 예를 들어서. 그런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매십경 테크트리 15개 영상 그거 한 번만 제대로 딱 보고 정리되면 어느 정도 감이 잡힌다.
아, 그러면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이거는 면접이라든지 자소서에 쓰기 위한 그런 경제적, 그러니까 지식, 그러니까 배경 지식.
음. 음.
실제로 필기를 보기 위한 공부는 따로 본인이 해야 되는 그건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기업 취준생들이 필기 준비하는 것과 은행 필기가 또 약간은 다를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기업 취준생들 할 수 있을 것 같다.
네. 아, 취준생들은 은행 관련된 그런 필기를 준비하려면은 우선 확실한 거는 금융과 경제에 대한 이런 베이스가 좀 있어야 돼요.
음. 음.
저는 이거는 전 제 생각에는 테셋 교재 테셋 이론이랑 그거를 황정민 700제인가?
음, 음,
그것만 있으면 저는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이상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만 하면 아마 공기업 필압 경험 있는 사람이면은 은행은 그냥 면접까지 가시지 않을까.
음, 음. 그러면은 선택지가 하나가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나쁠 건 없잖아.
그쵸.
공기업 취준생 입장에서는.
그쵸. 그쵸.
누구나 선호하는 기업은행, 농협은행 이런데, 그러니까, 음.
거기도 공공기관이 사실상 중공, 예, 그치. 그 공공기관이네, 거기도.
그래. 그러니까 취준생들이 많이 이제 몰리는 거지.
그쵸.
그렇게 한다면 이제 내가 안타까운 거는 공기업만 물론 보는 것도 좋지만 눈을 조금 더 넓혀서.
그러니까 나도 이걸 너무 늦게 알았어. 아, 씨, 왜 하필이면 올해 나타난 거예요?
어.
작년에 나타나지.
야, 작년에 있었어, 나.
아, 너무, 너무 맛있는데?
너와 같은, 문님과 같은 공기업 취준생들이 있다면, 한번 진실되게 한번 한마디 해줘.
네. 현실 아시잖아요. 많이 힘들어졌어요. 내년엔 더 적게 뽑을 거고 내후년 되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제는 한 우물만 팔 때가 아니라 여러 우물을 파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여러 우문.